저기 N방향 세모집 간다.
나 여기
파란 파란 지붕 세모집 내 앞에 기절.
내 앞에. 아 확인.
나이스.
어 기절?
아, 거, 걘 다른 팀이야, 아예. 저기 왼쪽에 하나 더 있고, 지금 저 파란 지붕 세모집에 하나 더 있고.
어 파란 지붕 세모집 하나 확인.
그리고 왼쪽에 하나 있었거든? 왼쪽 내 앞에. 이 새끼 맨몸인 것 같은데? 어, 석공 2kill.
설, 살려있다.
털려 있다고?
어.
잘 죽고 다음 게임에서 보고
뒤져, 이 새끼야! 배 움직여. 쟤네 우리 받겠다.
그냥 간다. 뭐야 쟤? 타는 건데?